자, 18번. 자, 그림과 같이 AB가 3A고 AC가 2A야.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 있는데, 야들아, 이 그림 겁나 많이 봤어. 그치? 자, 여기에서 수직, 다시 또 수직. 자, 요거 그거네. 직각이 직각이야. 직각이 직각. 그치? 자, 직각이 직각이면 쌤이 요거는 딴 거 하지 말라 그랬어. 그치? 자, 딴 거 하지 말고 내가 뭘 하라 그랬지? 그냥 공식 가지고 끝내라 그랬어. 자, 요 공식 있잖아. 요 공식. 얘들아. 직각의 직각이면, 자, 공식 3개 나와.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. 오른쪽의 제곱은 가까운 거 곱하기 빗변 전체. 그 다음에 가운데의 제곱은 왼쪽 거 곱하기 오른쪽 거. 에다가 직각. 자, 얘가 넓이 때문에 소공식 나오잖아. 소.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. 소공식에다가 뭐까지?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까지. 내가 이 문제 요 모양 나오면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내가 그냥 공식 가지고 그냥 끝내라고 했어. 알겠습니까? 이 그림을, 이 도형을 내는 이유가 뭐냐면, 우리가 닮음을, 지금 쌤이 말한 요 공식들이 어디에서 나오는 거야? 닮음 가지고 나오는 거야, 닮음. 그 공식들을 알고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보려고 하는 게 출제 의도야. 오케이? 그 공식만 알면 그 공식 가지고 적용하면 되는 거라고 그냥. 자, 갑니다. 자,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요 DE의 길이, 선분 요 DE의 길이. 자, 요 DE의 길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A 값 중 가장 작은 거 찾아라 그랬어. 그럼 일단 얘를 먼저 써야 되겠네. 그치? 자, 얘를 찾으려면 먼저 3A, 2A 돼 있으니까 우리 피타고라스 쓰자. 자, 요거 피타고라스 써버리면, 자, 루트 해놓고 요거의 제곱 9a 제곱 마이너스 요거의 제곱 4a 제곱 하니까 결국에 5a 제곱이지. 그래서 a는 바깥으로 나가서 a 루트 5라고 써주면 되겠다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얘들아, 요것도 찾을 거야. 요거. 자, 요것도 찾을 건데, 자, 얘는 소 쓸 거야. 소. 얘 곱하기 얘는. 자, 여기를 CD라고 해버리면, 자, CD의 길이 곱하기 3A는 얘 곱하기 얘가 되겠지. 2A 곱하기 A 루트 5. 자, 그래서 자, AA 하나 어차피 없어질 테고 3분의 자, 2 루트 5 A. 자, 이렇게 되겠습니다.
자, 요렇게. 자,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찾을 거야, 여기. 자, 얘는 어떻게 찾을 거냐. 이렇게 BC의 제곱은 얘의 제곱은 또 5A 제곱 되겠지. 얘 제곱은 BD 곱하기 BA 이렇게 되니까 3A 써주면 되겠다. 자, 그러므로 우리가 찾는 BD는 AA 하나 없어지니까 3분의 5A 되겠다. 자, 여기가 3분의 5A. 자, 그럼 이제 다 됐네. DE의 길이. 자, 이 DE는 다시 어떻게 찾아? 요 직각삼각형에서 또 소 쓸 거야. 3분의 5A 곱하기 3분의 2루트 5A는 자, 선분 D 곱하기 A 루트 5. 자, 우린 여기서 DE에 DE를 찾을 거니까 AA 하나 어차피 없애버리고, 자, 선분 DE는 루트 5도 루트 5도 없어집니다. 자, 그럼 누구밖에 안 남아? 자, 9분의 10A 이렇게 남겠네. 자, DE의 길이가 9분의 10A로 나왔는데, 자, 얘가 뭐가 돼야 돼? 자연수랍니다. 자, 얘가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밑에 있는 9만 없애버리면 되니까, 그러므로 A 값은 얼마가 돼? 자, 9가 되겠습니다.